저도 죽어요, 같이. 다 같이 죽죠.
네요, 그거.
근데 시청자분들이 관전, 관전자들만 열어두면 안 들어올 것 같은데, 이거.
구경하려고
아.
구경하실 분은 올 거예요.
권총, 권총 쓸 거거든요.
아, 김호기.
<laughs> 아, 웃겨라.
아, 아, 진짜 타이밍 세 번이나 놓쳤어요. 칼빵할 타이밍을 세 번이나 막 진짜.
이미 칼빵이 그래 너.
저는 글쎄요.
어, 어차피 씨 팔이면 접근해야 되잖아요.
폭발만 안
네.
아씨.
뭐, 아, 폭탄 터뜨려서 잡네.
와. 아, 저걸 터뜨려서 잡았구나.
아니야, 못 써.
잠깐만, 세 명, 세 명. 아, 빡세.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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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택만 줘, 독택.
아니 아니 아니래요.
아니 아니 독택만 주라니까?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독택만 주면 돼. 아니 독택만 주면 되는데. 아, 아.
아, 이제
독택만 주면 돼.
뒤에 뒤에.
마자니라고.
이제 씨 포가.
그냥 권총전만 해볼래요?
권총전이요? 네, 그래보죠.
권총 서버, 그럴 거면 권총 서버를 가는 게 그냥 뭐,
샤봉.
연쇄 폭탄 막아.
근데 전 진짜 전 별로 안 좋을 줄 알았거든요. 저도 상당히 나쁘진 않네요. 실패. 아이, 신기. 오. 저 진짜 제가 하면은 제가 제일 최하 스코어라고 생각해요. 아, 네, 최하 스코어네요. 최하 스코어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 안돼.
예이.
가슴배.
아, 뭐야 이거.
아, 어쌔신 크리드 봤어 나 방금.
왜 제가 할 때는 공격이 안 통하죠?
공유감사해.
제가 할 때는 항상 만님이 약이 빠졌다.
예.
만님이 약 빠졌다.
이거 믿었어.
야.
아니, 내가 불리한데.
칼전으로 가죠. 칼전으로 가죠.
어쌔신 크리드.
많이 해봤군요.
아, 붙으면 렉 걸린다고.
음, 밑에 있다.
오오오오오오오.
오오오오오.
개판이다, 개판이야.
으아!
이렇게.
아니 칼빵이면 우리가 불리하잖아. 우리 두 명인데. <laughs>
아, 그래서 칼 모션 연속으로 릴레이 연결할 수 있는데 저거 잘하면.
아, 이제 온다. 온다, 이상해.
아 그럼 님들 칼 쓰면 우리 총 씀.
뺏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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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고.
오케이.
나 지금 나 지금 나 지금 삼 킬 중에 두 킬 했어.
총 쏘세요. 총, 뭐, 총 쏴도 그거 일 킬을 못 할 거가.
십 킬 대 일 킬.
Oh shit. 이 이겨!
아, 너!
아!
맞아.
아 죽였는데.
아, 점수만 칠십, 칠십.
아, 이게 뭐야?
아, 진짜.
방금 방금 나.